안녕하세요. 제천중학교 학생 여러분. 기술가정 온라인 학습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죠. 재료의 이해 몇 번째 시간? 네 번째 시간. 원래 저번 시간에 이 플라스틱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장 많이 하는 PET 뭐였죠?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계속 피트병이라고 했지만 원래는 페트병입니다. 그래서 PET예요. 아시겠나요? 벌써 기억 안 나시나요? 뭐 좋습니다. 개학을 하고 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그 네 번째 시간 신소재의 특성과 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수업은 굉장히 짧으니까 열심히 잘 들어서 오늘 학습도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선생님과 학습해 볼 재료는 바로 신소재입니다. 말 그대로 새로운 소재라는 뜻인 거예요. 신소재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다양한 재료를 조합하거나 재료의 성질을 그리고 변화시켜 기존의 재료의 특성을 획기적으로 바꾸거나 결점을 보완한 새로운 소재를 신소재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이제 우리가 자연에서 존재하는 다양한 재료들을 여러 가지로 조합하거나 개조하여 만든 소재를 바로 신소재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신소재들은 우리 생활을 이롭게 만들고 기술의 한계를 극복해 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뒷부분에 가면 어떻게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는지 나올 겁니다. 그럼 신소재의 의미는 이런 식으로 알아봤으니까 그럼 신소재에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봐야겠죠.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배워볼 신소재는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초전도체입니다. TV에서도 많이 나왔을 거고 과학 시간에도 많이 배웠을 텐데요. 매우 낮은 온도에서 어느 정도 낮은 온도? 그렇죠. 마이너스 한 150도에서부터 마이너스 273도, 절대 온도라고도 부르죠. 그렇게 온도를 낮춰서 금속에다 온도를 낮춰주면 전기 저항이 뭐에 가까워진다? 그렇죠. 전기 저항이 0에 가까워지는 도체를 바로 초전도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죠. 전기 저항이 0에 가깝다는 건 전기를 잘 통한다, 안 통한다? 그렇죠. 굉장히 잘 통한다. 그런데 여러분 전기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 뭐가 발생을 하죠? 그렇죠. 발열이 발생을 합니다. 굉장히 콘센트가 뜨거워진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발열이 발생하는 이유는 전기 그 도체가 가지고 있는 바로 저항이라는 물질 때문, 그 물질 때문인 건데, 이 저항이 0에 가까워졌다고 하면은 발열이 발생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렇죠. 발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항이 0이라는 거는 전력 손실이 어떻게 된다?
손실이 제로가 된다. 그래서 차세대 각광받고 있는 재료 중에 하나인 초전도체가 등장하게 된 겁니다. 전력 손실이 0을 만드는 거라는 건 이 초전도체를 제외하고 나머지 물질들에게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초전도체는 어디에 많이 사용되냐? 바로 이 자기부상 열차에 많이 사용을 해요. 이 여기에서 등장하는 효과가 있는데 마이스너 효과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까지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도 좀 보여주고 지금 왜 이 초전도체가 자기부상 열차에 왜 자기장을 밀어내는지도 조금 설명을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그냥 말로만 이해하면 조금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개학 후에 보충을 좀 해줄게요. 하지만 매우 낮은 온도에서 전기저항이 0에 가까워지는 물질이 있는데 그게 뭐다? 그렇죠. 바로 초전도체이다. 그런데 이 초전도체는 어디에 이용이 많이 된다? 그렇죠. 자기부상 열차에 이용이 된다까지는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설명드릴 신소재는 바로 그래핀입니다. 선생님도 이 그래핀의 신소재가 빨리 상용화 되기를 계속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건 바로 요것 때문이죠. 투명 디스플레이, 그리고 휘어지는 스크린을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가 바로 이 그래핀입니다. 이 그래핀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연필 다 사용하고 있죠. 거기에 주성분인 흑연에서 발견을 한 건데요. 흑연을 굉장히 굉장히 얇게 얇게 벗겨내다 보니까 탄소 원사막으로 육각형으로 생긴 벌집 구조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연구해 보니까 신축성도 굉장히 뛰어나고 변형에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전기 전도성도 굉장히 높다는 걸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등장한 신소재입니다. 새로운 발견이죠. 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사용될, 아직 상용화되진 않았어요. 그 S사 삼성 제품에서 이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들을 조금 만들다가 조금 실패도 하고, 지금 우리 어떻게 보면 Z 플립이라든지 폴더, 그 폴더가 이제 거의 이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그래핀에 사용이 되고 있는 건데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 보완할 게 많이 많죠. 굉장히 가격도 고가이고 아직 그래서 선생님도 구매를 못했답니다. 하지만 휘어지는 디스플레이에 주 재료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다? 그렇죠. 그래핀이라는 재료이다. 어떻게 굉장히 간단하나요? 그렇죠. 꼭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만 조금 더 기억을 좀 해주세요. 흑연에서 그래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무분별하게 그냥 사용하고 버렸던 그 연필 속 심, 그 심에서 발견한 4세대 재료. 뭐다? 그렇죠. 그래핀입니다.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설명드릴 신소재는 바로 파인 세라믹스입니다. 여러분, 이 파인 세라믹스라는 제품은 많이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많이 접하지 못해 봤을 거고요. 하지만 이 세라믹스라는 제품은 굉장히 많이 접해 봤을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도 하나씩 다 있을 거고요. 바로 이런 도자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그리고 계란찜을 해 먹을 때 사는 뚝배기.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에서 원뚝, 1뚝, 2뚝, 3뚝 아직도 하나? 뭐 여튼 그 뚝배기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진짜 국을 끓여 먹을 때 쓰는 뚝배기의 재료가 바로 이 세라믹스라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이 세라믹스에는 굉장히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뭘까요? 그렇죠. 잘 보이네요. 내열. 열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내식. 잘 부식이 되지가 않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죠? 이 뚝배기 한 번 사면 거의 평생 쓰잖아요. 그리고 혹시 도자기 썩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없단 말이에요. 도자기는 땅에 묻혀 있어도 썩지도 않고 몇백 년씩 보관이 되죠. 그리고 전기 절연성, 이젠 전기가 전혀 통하지 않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나요? 전혀 전기가 통하지 않는 높은 절연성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고 다른 제품, 다른 재료들과 결합을 시켜서 열적 물리적 충격에서도 강한 재료로 등장을 한 게 바로 파인 세라믹스예요. 그래서 요즘 파인 세라믹스를 사용한 칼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지만 보통 우주항공장치나 인공뼈, 치아, 이젠 임플란트죠. 이런 부분에서 사용을 하는 것에 많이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직 임플란트를 할 나이가 아니잖아요. 선생님 정도 나이를 먹어보면 임플란트를 이제 슬슬 할 때가 옵니다. 그때 이 인공뼈 파인 세라믹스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고가예요. 고가. 비싸 비싸. 하지만 우리 생활에 이젠 없어선 안 될 만큼 중요한 재료가 됐다는 거. 어떻게 꼭 좀 기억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세라믹이었지만 열적 물리적 충격을 더 강한 재료를 만들기 위해 등장한 제품이 있고, 항공장치나 인공뼈 등에 사용하는 재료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그렇죠. 파인 세라믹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신소재입니다. 여러분들 앞부분에 나온 신소재는 별게 아닐 정도로 느껴지는 바로 신소재 중에 최고봉, 꿈의 신소재라고 부르는 탄소 나노튜브라는 건데요. 여러분, 탄소라는 거는 앞부분에 뭐 철금속, 강철, 주철 이런 거 하면서 많이 들어봤죠? 탄소를 집어넣으면 뭐 어떻게 된다? 그렇죠. 단단해지는데 여기에 뒷부분에 나노가 붙었어요. 나노라는 것은 10의 마이너스 9승, 어떻게 보면 10억 분의 1 정도, 아예 눈에 보이지 않겠죠? 그죠? 10의 마이너스 9승이니까. <laughs> 그런데 이 탄소 소자를 나노 소자 10억 분의 1 정도로 분해하여 그 분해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튜브 형식으로, 육각형 튜브 형식으로 엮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엮어서 봤더니 강철보다 강해요. 그런데 이렇게 강철보다 강하고 단단한데 유연하기는 어마무지하다는 거죠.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그래핀만큼 유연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해가 단단한데 유연해. 이게 좀 말이 되나요? 그래서 꿈의 신소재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인성, 전성, 연성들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전기전도율도 미친 듯이 뛰어나요. 이게 앞부분에 초전도 배웠었죠. 온도가 낮아지면 전기저항이 뭐가 된다? 0이 되는데 이 지금 탄소 나노튜브가 이 초전도의 특징까지 가지고 있어요. 어마무지하죠. 근데 열 전도율 역시도 굉장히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꿈의 신소재, 신소재 중에 최고봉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탄소 나노튜브가 보편화되고 상용화된다면 여러분들이 아이언맨 영화에서 봤다시피 이렇게 총알도 그냥 튕겨버리는 슈트를 만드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아직까지는 보편화 상용화되지 않아서 이제 뭐 방탄복, 전자기기, 자동차 소재 패널, 터치스크린 패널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발 연구 중인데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할 정도로까지 보편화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선생님 정도 나이가 되면 아마 보편화 실용화가 될 거예요. 그럼 이 탄소 나노튜브가 얼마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물질인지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선생님과 네 가지의 신소재를 배워보도록 했어요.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나요? 선생님이 이렇게 온라인 학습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은 계약을 하면서 다 보충하도록 할 테니까 이 선생님이 온라인 수업 한 것만이라도 열심히 좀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럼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선생님이 또 마지막 장에 뭘 남겨놨죠? 그렇죠. 깜짝 퀴즈 하나를 남겨놨어요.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과 퀴즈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신소재는 무엇일까요? 자, 신소재 우리 총 몇 가지 배웠었죠? 그렇죠. 네 가지를 배웠었는데, 자, 그러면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흑연에서 벗겨낸 한 겹의 탄소 원자막이다. 탄소 원자막. 그런데 흑연에서 나왔다. 흑연에서. 그런데 투명 디스플레이, 휘는 스크린 등에 이용이 된다. 아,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래핀이었나요? 초전도체? Ceramics, fine ceramics, 탄소 나노튜브. 아, 흑연에서 나왔다고 했는데, 그리고 휘어지는 스크린 등에 사용된다고 했는데 정답은 무엇일까요? 이거 정답 아닙니다. 이 4번이라고 그냥 쓰는 학생들 보이면 <laughs> 가만 안 둬요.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